네, 안녕하십니까, Shuri입니다. 오늘은 번호판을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 수저우 차량관리소 보면은 이렇게 방역 확인소를 거친 다음에 중간에 있는 신차 등지 쪽으로 오면은 등지 위션이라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은 웬만한 차량 업체들이 다 도움을 줍니다. 자료들 다 준비해줘서 이렇게 차량 번호판 달아주는 걸 도와줍니다. 예, 저쪽에서 이제 서류 관련 확인이 끝나면은 <clears throat> 차이앤 딱킹, 차량 검사소로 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엔진 넘버랑 차대 넘버 이런 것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번에 샤오펑 P5가 일부가 생산이 좀 되면서 이렇게 좀 많이 와 있네요. <laughs> 그래서 한 번에 똑같은 차가 세 대나 있으니까 좀 신기하네요. <clears throat> 직원분이 이렇게 차량 사진을 구석구석 찍어서 기록을 남깁니다. 네, 이곳이 이제 차량 번호판 번호 선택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입구고요. 온도 측정을 하고 들어와야 됩니다. 이렇게 창구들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서류 처리들이 이루어집니다. 대부분의 차량 업체들이 일정 수수료를 받고 보통 600 RMB에서 2000 RMB 사이가 됩니다. 일반적인 가솔린 내연기관 차량들은 조금 비싸고요. 여기 NEV 전기차들은 좀 싼 편에 속합니다. 전기차들은 1600에서 1000위안 사이 정도 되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쪽이 이제 번호 선택하는 설비입니다. 네, 이렇게 수저 지금 번호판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막 엄청나게 변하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开始选号? 그렇게 서류 수속 처리가 끝나고 잠시 표를 갖다 준 다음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리면 이렇게 번호판을 찍어서 줍니다. 줄 때 번호판을 달 수 있는 요 볼트와 너트들 같이 주니까 이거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동해서 기다리면은 이렇게 번호판을 달아주는 대기열에서 기다리면 됩니다. 자기가 직접 해도 되는데 공구가 있어야 되니까요. 공구가 없으면은 좀 애매하죠. 네, 이렇게 하면 오늘 이 차량 번호판 설치는 끝이 납니다.